3, 2, 1.
우와, 우와, 씨부리야.
자, 가르쳐 줘라. 너 지금 그림 한 개 담그로.
있어서 저쪽 방향으로 하고 요 여가 살아있거든. 이쪽으로 안 되고 전방 10m 앞에서 물이 다가올 때는 멀리 치갖고 오고 물이 갈 때는 이쪽으로 치갖고 안으로 흘리면 된다.
어고.
알지?
오케이, 오케이. 수심은 몇 메다 줄까요?
8m, 만조 8m.
8m. 아, 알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인사가 갯바위에서 바로 시작하죠. 오늘은 두미도에 왔습니다. 두미도 의자여라는 포인트에 와가지고 낚시를 해 보려고 하거든요. 오늘 주 대상 어종은 뺀찌랑 감성돔, 이렇게 해가지고 낚시를 할 거고요. 오늘 밑밥은 낚시점에서 깨 왔습니다. 그래서 바로 낚시를 하면 될 것 같고, 채비해 가지고 낚시를 바로 시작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컷! 오늘의 타이틀은 폭탄 집어 낚시입니다. 잡어가 엄청 많을 걸로 예상이 되고, 그리고 해거름 때 감시를 보려면은 폭탄 집어제가 있어야 될 것 같다고 나름 생각이 들어 가지고 폭탄 밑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손으로 한 10개 정도 만들겠습니다. 깍깍 눌러 가지고 한 주걱. 이게 오늘 통할런지 폭탄 잡어가 그래도 수온이 좀 내려갔을 거라 보고 빠졌을 건데, 그래도 상층에는 아마 무수하게 많이 있을 겁니다. 뭐 자리돔도 있을 거고, 납치는 모르겠습니다. 집어를 아직 안 해봤는데 제일 먼저 보이는 아들은 일단 자리돔이 많이 보이네요. 10개 정도 해가지고 요러 하면은 뭐 바로 내려가면서 고기가 집어가 딱 바로 되겠죠. 맛있고로. 오늘 밑밥을 그래서 좀 많이 개왔습니다. 밑밥을 좀 많이 개와가지고 폭탄으로 사용할 밑밥을 이거 빼고 이제 나머지로는 이제 감시랑 뺀찌랑 노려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밑밥은 됐고, 아이고, 아이고, 담이 와가지고 오늘 제가, 아이고, 우리야. 반갑습니다. 김과장입니다. 채비는 다 했고요. 이제 낚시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채비 설명드리겠습니다. 로드는 한 1.75대 정도 되고요. 5m입니다. 그리고 릴은 3000번에 원줄 2.5호, 목줄은 2호. 오늘 사용할 찌입니다. 비찌. 모리부스에 나오는 요 비찌로 해가지고 전유동으로 오늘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뺀지라 가지고, 그리고 목줄은 2호, 바늘은 3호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끼는 일단 시작이니까 크릴로 대가리 떼, 꼬리 떼뿌고 꼬리부터 이렇게 해갖고 첫 캐스팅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수심이 일단은 6m라네요. 간조라 가지고 1시까지는 아마 간조일 것 같습니다. 간조라 가지고 낚시하기에는 편할 것 같고, 물은 지금 발 앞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앞쪽으로, 그러니까 좌측에서 우측으로 물이 가고 있고요. 잡어들이 먼저 출근을 했네요. 잡어들은 자리돔입니다. 자리돔이 한 수백 마리 정도가 먼저 왔고요. 그리고 오늘 제가 이 허리 담이 와가지고 자세가 좀 꾸부정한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낚시를 못 올 정도로 허리가 좀 아팠는데, 근데 여러분들과의 약속이 있어가지고 부상 투혼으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카메라가 역광이라 가지고 새카맣게 안 보일 수가 있는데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위치가 좀 바뀌었지? 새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카트. 아이고, 한 마리 걸었습니다. 이야, 이 또 뭐, 야, 첫수는 또 이상한, 저번에 그 뭐지, 저번에 그 첫수로 잡았던 거고, 이름 뭡니까 그거? 북발이? 북발인지 능성은지, 와, 이 뭐 한 마리 했습니다. <laughs> 바닥이네, 바닥. 가그라. 첫수는 북발인지 능성은지 뭐 하여튼 뭐 그런 고기가 올라왔고요. 찌가 또 들어갔는데요. 아, 또 뭘까요? 아, 그렇습니다. 다다다다다다 하는데요. 이야, 야, 이쁘다. <laughs> 참돔입니다, 참돔. 자, 참돔 가그라. 자, 두 번째는 참돔입니다. 참돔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와, 부실이겠지 이거는. 와, 부실이, 부실이, 부실이. 아, 여기 여가 밑에 물속에 하나 있거든요. 부실이었네 그래. 아, 부실이 말고. <laughs> 아, 부실이가 와가지고 저게 물 밑에 턱이 하나 딱 있거든요. 물 안속에. 처음에 집행 못하면은 여지없이 바로 날아갈 겁니다. 아, 포인트는 딱 좋은 것 같은데 그래. 손맛은 아, 방금 살짝 봤습니다. <laughs> 부시리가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밑밥 딱 동조되니까는 부시리가 먼저 일단 딱 오네요. 벵에돔이나 뺀찌를 노렸는데 부시리는 찌가 뭐 그냥 순식간에 없어지던데요. 와, 동조만 되면은 딱 되긴 되는데, 부시리 말고 벵에돔이나 뺀찌 한 마리 주세요, 용왕님.
부시리는 갈도에서 와 그때 호되게 한번 당해가지고 제가 또 오늘도 허리가 안 좋아갖고 부시리는 아예 못 묶습니다. 이거 허리가 지금 담이 와갖고 안돼. 뱅에나 뺀찌나 한 마리 잡아갖고 기분 좋게 한번 시작해보고 싶구만은 아직 바다는 아직까지 여름인 것 같습니다. 와, 윤달이 있다 한 해가 되놓으니까는 윤달 거기 3년에 한 번씩 오는 긴가. 하여튼 올해는 참 희한합니다. 입질이 왔습니다. 왔는데 와, 조수 안 가져갑니다. 딱 수심 한 1m 정도 갖고 들어가고 나서 와, 그렇습니다. 용치 용치네, 용치. 바닥에는 용치가 물고 용치 가거라. 오늘 뭐 먹방 할 거리는 한 마리 잡혀 봤으면 좋겠습니다. 먹방 할 게 와, 걸었는데 한 마리. 아. 야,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자리돔이네요. 그래, 입질이 맞는데 그래. 이게 자리돔들이 입질을 하면은 챔질이 안 되더라고. 자리돔 가거라. 아이. 살짝 막 들어가는 거는 자리돔, 자리돔. 자리돔 잡으러 온 게 아닌데. 아니, 남들은 요 와갖고 뭐 뺀찌 다 잡간다 카더만은 타작은 무슨 씨. 타작도 안 바랄게. 그냥 한 마리만 주십시오. 와. 아니 남들은 뚜미도 와가지고 뭐 벤치를 타작해가지고 가셨다면서 뭐 그러시더라고요. 나는 벤치 타작도 안 바라고 3자 한 마리만 하면 딱 될 것 같은데 안 물어줍니다. 안 물어줘. 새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카트. 자, 시간이 2시 24분. 약속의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어 가지고 채비를 바꿨습니다. 야간찌로 바꿨고요. 일단 1.5호로 묶었거든요. 감시가 있으면은 물어죽이고 뭐 없으면은 못 잡고. 아, 오늘 느낌이 좋은데 감시만 한 마리 딱 물어주면은 잡어가 또 설치네요. 물이 근데 너무 맑아가지고 아, 감시 얼굴을 볼 수 있을란가는 일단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약속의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으니까. 자리돔을 좀 발 앞에 묶고.
부실인지 방어인가 무엇이 있는가 없습니다. 물속에. 그래 놓은 게 자리놈들이 밑밥 주문을 팍 한번 들어왔다가 다시 나갔다가 들어왔다 나갔다 그러거든요. 감시만 한 마리 들어오면은 될 것도 같은데. 약속의 시간 미리 짐도 다 챙겨놨거든요. 바로 철수할 수 있게끔. 입질. 아, 자리놈 자리. 오, 이거 자리도 많이가. 오, 이거. 와, 이거 뺀찌인가? 야, 한 마리 했습니다. 뺀찌, 뺀찌. 와, 뺀찌 큽니다. 야호! 뺀찌, 뺀찌. 와, 뺀찌. 와, 뺀찌. 와, 드디어 대상을 한번 보네요. 사이즈 좋아, 뺀찌. 와. 야, 뭐 물 뻔했네, 삼켜갖고. 야, 준수한 사이즈의 뺀찌. 삼켰는데, 뺀찌, 뺀찌. 와, 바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반유동이 답이었네. 와, 찌를 한 방에 쭉 가가삐. 야, 혼못이 <laughs> 효력이 있네요. 믿음의 혼못입니다. 와, 뺀찌. 입질이 또 들어왔는데 그냥 물고만 또 있네. 아, 한번 쫙 안 가져가고. 아, 그렇습니다. 아, 이거는 좀 자네. 벤치. 야, 이건 나비네, 나비. 아이고, 밥을 많이 묵습니다. 가그라. 아, 벤치인가? 아, 살리준 것 같은데 방금. <laughs> 벤치, 벤치. 아이고, 짜식이. 행님 오든지 아버지 오든지 니 말고. 아, 가그라. 느낌은 좋은데 느낌만 또 좋을란가 알 수가 없지만은 바짝 한번 쪼아 보겠습니다. 입질이 들어왔는데요. 와, 그렇습니다. 우와, 물이 차바지는 것 같습니다. 볼락인데요. 볼락이 사이즈가 좋네. 볼락, 볼락. 와, 볼락은 킵. 아웃시가 딱 됐네. 볼락, 볼락. 사이즈가 좋습니다. 와, 우리 딸내미 구워주고로 챙겨가겠습니다. 와, 그렇습니다. 와, 벤치인가?
벤치 벤치. 와, 힘 좋습니다. 야, 야, 25 되겠는데요. 벤치 벤치. 야, 낮에 안 올라오군요. 저녁에 오네. 자, 약속의 시간. 한 마리만 물어봐라, 감시야. 폭탄 밑밥. 아이씨, 바로 앞에 들이. 자, 폭탄 밑밥. 아이씨, 뭐고 바로 앞에 들이집이노. 아이, 뭐고 세 개, 네 개, 다섯 개. 와, 멀리 안 날아가네요, 생각보다. 폭탄 밑밥 던진 대로 미끼를 넣어보겠습니다. 와, 폭탄 한 5개 넣었거든요. 바닥에서 풀리가지고 그러면은 제 미끼에 입질을 해주겠죠. 시간이 4시 40분입니다. 긴장이 됩니다. 와. 아, 멘트가 없어지지. 그래서 지금 엄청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감시 한번 볼로 끼라고. 지금 5시간 이제 낚시 거의 1시간밖에 못 해갖고 일단은 한 마리를 또 잡아야 여러분들에게 또 인지도가 좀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그지? 대상어종 뺀찌는 두 마리 해서 성공을 했는데 감시 이제 한 마리 남았거든요. 4자가 됐든 5자가 됐든 뭐 한 마리만 물어봐라. 와, 채비도 교체를 했고 준비를 야무지게 했거든요. 지금 고기만 바로 딱 끌어주면 될 것 같은데 물이 잘 가지고 있습니다. 물이 잘 가지고 있는데, 아, 문제는 크릴이 없을 것 같거든요. 한번 걷어보겠습니다. 크릴이 없어. 그래. 아, 이걸 하다가 크릴이 살아올 때 딱 집중을 하라던데 크릴이 지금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크릴이 캐스팅을 계속 하다가 느낌상 크릴이 한번 살아온다 딱 그러면은 그때 감시가 들어왔다 하더라고요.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열심히 해가지고 한 마리 한 마리 잡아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럼 알아주십시오. 이왕 뭐 볼 거 구독 한번 해가지고 봐주시면은 더 좋고요. <laughs> 잘 가주는데 와, 입질이 하, 고기가 들어와야 <laughs> 입질을 하겠지. 고기가 안 들어와서 입질을 안 하네. 아, 약속의 시간 잘 가지고 있는데, 아, 해서 해보겠습니다. 바쁘네 갑자기. 아, 해창 약속의 시간이 되니까 엄청 바빠져요 사람이. 홍부씨도 감당이 안 되는데요. 근데 갑자기 허리는 더 아파지고. 자, 홍부씨가 살아왔는데요. 자, 입질. 아, 근데 감시 입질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 아, 오, 아, 근데 쉽게 떠보는데. 바로 앞에 와서 힘을 쓰네.
벵에돔입니다. 와, 뭐 벵에돔도 사이즈가 좋은데요. 긴꼬리인가? 긴꼬리입니다. 야, 긴꼬리, 긴꼬리. 야, 일단 갈무리 인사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 요 두미도 의자여에 내려가지고 낚시를 하루 종일 해봤는데요. 오전에는 잡지를 못하고 오후에 한 2시부터 뺀찌 2마리 정도 하고 작은 잡어들 좀 잡고 해거름 때 열심히 해봤는데 원하는 감성돔은 잡지를 못했습니다. 하지만은 뺀찌 2마리, 긴꼬리 벵에돔 1마리, 볼락 1마리 이렇게 잡아가지고 조과는 좀 했어요. 그래가지고 먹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무태 가가지고 손질 먹방으로 뵙겠습니다. 카트! 반갑습니다. 김과장입니다. 집에 와가지고 손질을 했고요. 긴꼬리 벵에돔 한 마리랑 뺀찌 되는 한 마리, 두 마리 손질한 거거든요. 일단 한번 먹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맛이, 야, 아직 윤달이라서 그런가, 맛이 끝내줍니다. 와. 오늘 제가 선 자리는 의자여라는 포인트였는데 낚시하기는 진짜 좋더라고요. 의자처럼 딱 이렇게 앉을 수 있는 그런 포인트인데 약속의 시간에까지 열심히 해봤는데 감성돔은 못 잡았습니다. 예. 같이 간 지인분은 사동이라는 포인트에 내려가지고 감시를 5마리나 했더라고요. 아, 부럽더라고요. 저는 한 마리도 못하고 뺀찌랑 <laughs> 긴꼬리만 잡아가지고 왔는데 껑 대신 닭이라고 하나요? 아, 요걸로 한번 대리만족 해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바다가 여름인 것 같더라고요. 여름 어종들이 날아왔어요. 오늘 참돔 5cm 되는 거 한 마리랑 뺀찌, 뭐 긴꼬리 벵에도 한잔 하시죠. 짠!
와, 하루 피곤이 다 가는 것 같습니다. 와, 그래도 낚시할 때 그 담이 와가지고 허리에 와 진짜 아프더라고요. 근데 고기를 잡을 때 아드레날린이 나오는 건지 고통이 잠시 없어지더라고요. 고기를 딱 잡을 때만. 근데 <laughs> 고기 안 잡을 때는 또 허리가 아파가지고 고통이 오고 참 희한합니다. 우리 애기 엄마가 먹고 있는데 맛있는 것 같습니다. 뭐 얼추 뭐 반은 다 드셨네요. <laughs> 어떻습니까? 말씀이 없으시네요. 예. 맛이 있다 없다는 좀 이야기해 주실 수 있는 거 아닙니까? 하여튼 오늘 포인트가 수심이 날물에는 한 6m 정도 되고 들물에는 8m 정도 되는 그런 포인트였는데 두물이라서 그런지 물이 그래 세차게 가지는 않더라고요. 낚시하기에는 좋았는데 약속의 시간 그 진짜 열심히 했는데 고기를 못 잡아가지고 감성돔을 못 잡아가지고 짠! 야, 뺀찌랑 긴꼬리 벵에돔도 찰집니다. 뭐 감성돔 못지않게 아직까지는 바다가 여름인 관계로 돌돔이랑 긴꼬리 벵에돔 맛이 있어요. 아, 그 오늘 진짜 열심히 해가 감성돔 타자가는 게 오늘 목표였는데 두미도까지 가가지고 결국 감성돔은 깡치고 <laughs> 참 그렇게 쉽게 내어주진 않더라고요, 두미도. 아, 그래도 나름요 뺀찌랑 돌돔이랑 맛이 있습니다. 아, 짠. 마지막 인사 멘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컷! 두미도 의자여라는 포인트에서 낚시를 했는데요. 긴꼬리 벵에돔이랑 뺀찌랑 잡아가지고 오늘 기분 좋게 먹방은 했습니다. 단지 아쉬운 거는 이제 감성돔을 잡지를 못해가지고 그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인데, 그래도 다음에 두미도를 또 가가지고 오늘 그 사동이라는 포인트에서 감성돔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다음에 갈 때는 그쪽으로 해서 낚시를 해 보고요.
지금까지 오늘 지켜봐 주시고 저를 응원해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하다라는 말씀 드릴 수밖에 없는 것 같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 주시고, 이왕 뭐 보실 거 구독해 가지고 봐주시면은 그 영상 제작하는데 더 도움이 되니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